같아요.
그래서 얘, 얘도 y좌표가 뭐야?
일단 A.
그럼 x좌표를 알아야 되겠지.
예.
네.
근데 이 x를 어떻게 하냐면 이 점은 요 직선 위에 있어 없어?
있어요.
좀 귀찮아요. 이 식을 구해야 됩니다. 직선식.
아, 귀찮아.
자, y절편이 얼마야?
나이스.
마이너스 일이지. 근데 기울기 몇 칸? 한 칸. 맞아 맞아.
맞아요.
네.
근데 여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팔이니까 몇 칸?
여,
아홉.
여,
아홉 칸.
아홉 칸이래.
아,
그래서 기울기가 얼마야? 구지, 구. 그래서 구면서 y절편이 그러니까 y는 얼마?
와,
구 엑스 얼마?
마이너스.
마이너스.
근데 x를 구해야 돼. y가 a니까. 그 a 집어넣으면 얼마야?
구에 마이너스.
구 엑스 마이너스니까 이항해서 나누면 구분의 얼마야? a 플러스 일이지.
아, 저거 왜 이렇게.
맞나 맞나?
네.
그럼 내가 다 했습니다. 그러면 이 넓이가 이가 된다는 것은 밑변 곱하기 높이가 얼마 된단 말이야? 사 된다 이 말이지. 그러면은 밑변 얼마야? 밑변. 밑변 곱하기 높이가 삼이다. 이거니까 밑변은 요 길이지, 요 길이.
예.
얘는 x 요거에서 x 큰 거에서 x 작은 거 뺀 거 맞아 안 맞아?
맞아요.
아,
그래서 일 마이너스 구분의 얼마야?
A A 플러스
a 플러스 일 됩니다. 곱하기 높이는 요거 y좌표 팔에서 어 그렇지, 팔 빼기 a.
팔 빼기 A
얘가 얼마 된다?
사
아,
만족하는 요 사이에 있는 값을 a를 구해주면 돼, 안 돼?
돼요.
양변 얼마 곱하고 싶어?
구.
구 구 A 플러스 일.
구 곱하면은 구 빼기 a 얼마? 아니지, 전체 마이너스니까 조심해야지. 이런 거 틀리면 안 됩니다.
아,
사, 구 얼마?
삼십육.
삼십육.
얘가 얼마야? 팔 빼기 a네.
네, 어, 똑같네.
제곱이네. 그럼 팔 빼기 a 제곱, a 빼기 팔 제곱해도 돼, 안 돼?
됩니다.
가 얼마야?
삼십육.
그래서 a 빼기 팔은 뿔마 육이지.
육이다. 육이다. 아, 예, 그렇습니다.
그래서 a는 얼마? 팔 뿔마 육이니까 더하면
팔 뿔마 육 십사
십사.
빼면 이, 요 사이에 있는 거 누구야?
이.
이.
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와우, 정말.
그 정석에 있는 책은
어,
빠르.
음,
보면 루트가 나오는데 이 책은 이 사람은 그래도 예쁘게 딱 내놔.
어려운 문제일수록 단어 간단하더라.
할만하죠?
<laughs>
어렵진 않습니다.
아니, 좀 복잡하다, 너무.
됐나?
아유.
그 다음에 어, 다 했습니다.
생각할 게 너무 많다.
뭐 이 정도입니다.
다 했습니다.
나머지는 다 했던 것들이에요.
이제 마지막 시간에 원의 방정식.
자, 자 그러면은 자 쉬었다가 원의 방정식 딱!
아! 그냥 자습하면 안 돼요?
대망, 대망의 원의 방정식.
자습하고 싶다.
자습하고 싶다.
나 좀 잘게.
잘자 친구.
맞아. 마지막.